아청물 구매에는 공소시효가 있나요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송준호 변호사입니다. 예전에 아청법 공소시효에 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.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여기 링크 한번 따라가 주시길 바랍니다. 해당 영상에서 질문을 주셨는데요. 아청물 구매는 공소시효가 있나요? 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아청법에는 공소시효에 관한 특례 규정이 있는데요. 이렇게 복잡합니다. 그래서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요. 십일 조 오 항에서 아청물 구매는 징역 일 년 이상으로 처벌하고 있습니다. 공소시효에 관한 아청법 이십 조를 보면요. 아청물 구매에 관한 십일 조 오 항에 대해서 따로 규정하고 있지는 않은데요. 다만 일 항을 보면 아동청소년 대상 성범죄의 공소시효는 피해를 당한 아동청소년이 성년에 달한 날로부터 진행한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아동청소년 대상 성범죄가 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요. 아청법 이 조 이 호 가목을 보면 구 조에서 십오 조까지가 아동청소년 대상 성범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아청물 구매는 십일 조 오 항이니까 여기에 아동청소년 대상 성범죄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아청물 구매의 경우에는 영상에 등장하는 아동청소년이 성년에 달한 날로부터 공소시효가 진행하게 됩니다. 기간은 십 년이고요. 아동청소년에 등장하는 인물이 만 십사 세라면 십구 세부터 공소시효가 진행되니까 사실상 공소시효는 십 년이 아닌 십오 년이 되는 것입니다. 공소시효 연장으로 불안한 기간이 더 길어졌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아청물과 관련하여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공일공 삼이공삼 팔사삼공, 공일공 삼이공삼 팔사삼공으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아동 청소년물 범죄는 정말 세게 처벌받거든요.